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어, 이천구 년도는 그 일 인 기업 창업의 시대라고 어, 제가 생각을 하는데, 일 인 그 일 인 기업 창업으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, 총 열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는데, 먼저 그, 어, 다섯 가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첫 번째는 그 정부의 어떤 창업 지원 제도를 잘 활용하라 하는 것입니다. 어, 이천구 년도에 그 이 정부에서는 일 인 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, 약 십팔만 개의 일 인 기업, 어, 창업을 지원하겠다라는 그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. 그에 따라 이 일 인 기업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예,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하는지, 내가, 어, 정부의 지원을 받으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미리 꼼꼼하게 좀, 어, 체크를 하라는 것이고, 일 인 기업 창업 말고도 아마 이천구 년도에는 창업 분야에 굉장히 많은 지원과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, 어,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예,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, 어, 정보들을 좀 수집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는 커뮤니티의 운영을 통해서 인맥을 구축하라 하는 것인데요. 이 경기가 불황일 때 이 어느 정도 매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얼마나 내 점포에 얼마나 충성도 높은 고객이 많이 내 점포에 올 것인가 하는, 이것이 사실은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충성도 높은 단골 고객을 잘 많이 확보를 하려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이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이 커뮤니티는, 어, 다음이나 그 네이버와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카페를 만들어서 운영함으로써 커뮤니티를 얼마든지 그 구축을 할 수가 있죠. 최근의 경향을 보면 인터넷 쇼핑몰 창업자나 이 오픈마켓 창업자, 뭐 옥션이나 지마켓, 또 십일 번가 이런 데서 창업을 하는 분들도, 어, 자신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예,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의 큰, 어, 대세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. 자, 세 번째는 이 키워드 광고를 전략적으로 잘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, 어, 저도 최근에 이 다음과 네이버의 그 키워드 광고를 이렇게 구매를 해보니까, 어, 물론 이 세부 키워드로 들어가 보면 의외로 비용이 매우 저렴하다는 것입니다. 우리 보통 뭐 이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전단지 광고부터 먼저 생각하는데, 이런 키워드 광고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일, 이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, 비용으로도 오히려 전단지 광고보다도 더 효과를 볼 수도 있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그 다음과 네이버 같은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이 키워드 광고를 어떻게 구매하는가, 또, 어, 내가 어떤 목표 고객에게 정확하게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어떤 키워드를 사용해야 될까, 이런 것들을 조금만 공부하시면, 어, 키워드 광고가, 어, 이 일 인 기업 창업자에게 상당히 그, 어, 효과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자, 네 번째는 이 틈새 시장을 공략할 필요가 있는 거죠. 일 인 기업이 시장에 일 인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에 공급하는 제품과 서비스의 분석을 통해서 틈새 시장을 어, 찾고 거기에 또 틈새 시장에 집중해야지 바로 이 경쟁력이 강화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일 인 기업 같은 경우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체 시장을 대상으로 비즈니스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어떤 틈새 시장에 집중할 것인가 하는 것은 어, 일 인 기업 창업자가 공급하는 어떤 제품과 서비스, 또 일 인 기업 창업자의 경험과 노하우, 그리고 시장 세분화 어, 등을 통해서 이 결정을 할 수가 있는데, 결국은 틈새 시장을 찾아내고 그 틈새 시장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예, 다섯 번째는 이 shop-in-shop 창업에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데, 예, 불황기에 점포를 계약하는 것은 때로는 상당히 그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 다른 사람의 점포를 활용한 이런 그 shop-in-shop 창업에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뭐 보증금이나 권리금, 월세를 크게 절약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그 절약된 자금은 비축해, 비축해 두었다가 향후 경기가 좋을 때 자기 점포를 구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일 인 기업 시대라고 하는데, 우선 그 다섯 가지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, 첫 번째는 이 정부의 창업 지원 제도를 잘 한번 활용해 보라는 것이고, 두 번째는 커뮤니티의 운영을 통해서 인맥, 네트워크를 구축하라는 것이고, 세 번째는 포털 사이트의 키워드 광고를 잘 활용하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일 인 기업 창업자는 결국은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해야 된다. 우리 보통 이제 niche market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리고 다섯 번째는 shop-in-shop 창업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일 인 기업 창업자가 생각해야 되는 성공 전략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